사도행전 15장 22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합독하시고 앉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남은 생명을 무엇을 위하여 바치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기도인들은 5단계를 거쳐서 성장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수준, 구원의 확신이 없는 신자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자기 문제에만 매달려 있는 수준의 미숙한 신자들도 있습니다. 그 위에는 남의 문제를 위하여 섬긴 수준까지 올라온 은혜를 진짜 체험한 신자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는 다른 사람을 정말 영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수준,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한 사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수준의 사람이 있습니다. 최고의 수준은 주님을 위하여 순교하는 수준입니다. 주님은 모든 성도들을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잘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런 사람으로 만들기를 주님은 정확하게 계획을 갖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을 작년부터 지금까지 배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배운 것을 살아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신학 박사가 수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평생 살면서 한 사람도 구원해 보지 못한 신학 박사가 엄청나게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10년, 20년, 심지어는 30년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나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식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의 삶을 진정으로 변화시키고 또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때 이것이 진짜 살아있는 성경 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듣고 가고 듣고 가고 하고 그걸 반복하면 여러분 20년 믿어도 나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양화진에 가면 선교사들 묘비가 있습니다. 누디 겐드릭 선교사가 24세에 이 땅에 와서 죽습니다. 내게 1000개의 목숨이 있다면 그것을 조선에 바치겠다고 그 묘비에 그렇게 써놓았습니다. 누디 켄드릭 선교사가 마지막 부모님께 보낸 편지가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이것은 조선에 대한 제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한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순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어디다 바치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아낌없이 줬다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진리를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간의 삶이란 다 똑같은 삶이 아니올시다. 인간의 삶이 끝날 때 사람들이 진심으로 아끼는 삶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아무도 아끼지 않는 삶도 있습니다. 그냥 겨우 내 가족들만 그냥 아낄 뿐. 흔히 권세 있고 지위 있고 소유가 많은 사람들의 삶은 사람들이 아끼는 삶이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삶도 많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대표적으로 역대하 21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람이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람은 왕으로 존귀한 신분이었으나 자기 욕망과 자기 이기심과 자기 권력을 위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에 아무도 그를 아끼지 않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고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주 왜 교회에 옵니까? 우리의 삶을 진실로 돌아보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생명을 아끼지 않는 사람들의 이름이 나온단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제1회 예루살렘 공의회의 주제는 주님을 영접한 이방인 크리스찬에 대한 할례 문제였습니다. 의장이었던 야고보는 이방인 크리스찬의 할례 이행 의무를 주장하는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더 이상 이방인 크리스찬을 할례 문제로 괴롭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방인 크리스찬들에게는 유대인들이 혐오하는 세 가지를 삼가할 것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야고보의 최종 판결 이후에 취해진 후속 조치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유다와 실라를 이제 택하여 안디옥 교회로 보내는 것입니다. 22절 다시 보겠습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모교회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유다와 실라를 택하여 안디옥 교회에 파견하여 이들의 모든 문제를 이제 깔끔하게 해결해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23절입니다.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편지의 수신자는 안디옥, 수리와 길리기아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24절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여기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이 뜻은 영혼을 약탈했다는 의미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정죄하는 것은 영혼을 약탈하는 행위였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는 바울과 바나바와 이제 같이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의 말씀 25절에 오늘 본문의 설교 제목이 나온 겁니다. 같이 한번 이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여기 만장일치라는 얘기는 한마음으로라는 뜻입니다. 사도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지금 여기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끼지 않다, 파라디돔이라는 헬라어인데 내버리다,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의 생명마저 기꺼이 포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이 누군가 이 땅에도 수많은 선교사들이 와서 생명을 포기하고 죽어서 여러분 예수 믿게 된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양화진을 가면 그 선교사들 그 어린아이 묘지까지 쭉 있거든요. 그것을 바라보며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와 앉아있는 것이 그냥 앉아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누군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 썩어져 죽음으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남은 삶은 무엇을 위하여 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4절, 웬만큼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아는 구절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세상의 그 어떤 시련과 도전도 주님의 부르심을 쫓는 자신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대로 사도 바울은 네로의 황제에 의하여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날까지 뭇사람에 의하여 영원히 아낌을 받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도전의 말씀을 주십니다. 마가복음 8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갈릴리 빈민을 위하여, 육체적으로 고통당하는 병자들을 위하여, 악령에 시달리고 하나님 말씀에 기갈든 영혼을 위하여, 죄와 사망의 덫에서 스스로 헤어나오지 못하는 불쌍한 인간들을 위하여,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하여 당신 자신을 제물로 아낌없이 우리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이거 다 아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셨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예수는 여러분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러면 이 구세주 앞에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십니까? 저는 기도할 때마다 로마서 8장 32절을 붙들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아들까지 주셨는데 뭘 주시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항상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아름답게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도 아시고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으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기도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님과 모든 것을 결정하는 성령의 사람들을 이제 증거하고 있습니다. 28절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에게 지우지 아니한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아무 짐, 즉 할례의 짐을 지우지 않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본문의 주어는 우리가 아니라 성령님과 우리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만장일치의 결정은 성령의 빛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성령님과 우리가 함께 결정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나의 결정이냐 성령님의 결정이냐 여러분 물어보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빛 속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만 여러분 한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정에서 부부도 한마음 안 됩니다. 사람은 자기 주장과 자기 의견이 옳다고 믿는 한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는 고정관념과 고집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모교회는 성령의 빛 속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자기 자신을, 자기의 뜻을, 자신이 반대하는 자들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기 주장을 기꺼이 버릴 줄 아는 성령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모교회의 위대함입니다. 이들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여부는 여러분 어떻게 아십니까? 성령의 열매에 의하여 판가름 납니다. 성령의 열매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성령의 사람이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진노할 수 있고 불의를 위하여 싸울 수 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사람을 사랑하기 위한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만이 세상의 모든 갈등을 극복하고 통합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의 대립과 갈등과 다툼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지고 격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헌재가 이제 무슨 판단을 할 텐데 하면 다 조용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까? 아닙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마땅한 해답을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모든 대립과 갈등과 다툼의 원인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본질적인 문제로 들어가 보면 언제나 물질의 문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쪽의 주장에도 선뜻 동의하거나 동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저들이 집착하는 주장에는 가장 중요한 인간에 대한 사랑과 인간에 대한 존중과 인간에 대한 배려가 결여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이 주장하는 말이나 행동은 상대를 죽이기 위한 폭력 혹은 흉기와 다를 바가 없는 말들을 날마다 날마다 뱉고 있습니다. 심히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세상의 물질의 논리를 그대로 고수한 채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수주의를 위한 도구로, 진보주의를 위한 도구로 왜곡하여 세상을 통합시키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을 분열과 다툼으로 고착화시키고 심화시키는 사탄의 하수인으로 전락하고 있는 교회와 목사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의 빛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사람을 사랑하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성령님과 정말로 하나 되는 비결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을 뚜렷하게 알고 있어야 이 사회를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먼저는 여러분, 쉬운 얘기지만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하십시오. 아멘입니까? 어느 때보다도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해야 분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는 성령의 열매가 있는, 여러분이 보기에도 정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의 충고를 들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분별력을 갖지 못하면 나라는 점점 혼동해가고 여러분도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이파 저파에 휩쓸리면서 주장을 하고 심지어는 가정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정말로 인간에 대한 사랑과 인간의 존중과 인간의 배려가 정말로 이 사회에 팽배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해야만 그게 되는 것입니다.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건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뭐랍니까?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난 우리 성도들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래서 3월을 참된 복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기를 원해서 주보에 실었습니다. 참된 복이 무엇인가를 진짜 잘 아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정말로 스스로 삼가고 잘 되고 평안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치열한 삶의 한복판에서 정말로 당신은 무엇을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 번밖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잖아요. 누구나 지금 자기도 모르는 길을 가는 거잖아요.
가족과 인간관계, 사회적인 성공, 경제적인 풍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결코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은 우리만의 작은 왕국을 성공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땅에 살으라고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나라가 아니라 너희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고 부름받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물질을 추구하는 자들의 그 속셈을 잘 봐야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인들의 특성은 오순절 이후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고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 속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누는 사도행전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성령님과 함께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좋아할 것이라는 그냥 막연한 기대감과 상상으로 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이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성찬을 하면서 이 마지막 때 베드로전서 4장 7절과 11절의 말씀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만일 누가 말하려면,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어떤 생각이나 의견을 말하기 전에 정말 많이 기도하고 이것이 내 생각인지 하나님의 생각인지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성령님께 물어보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인은 말이 적습니다. 기도인은 행동은 많고 말은 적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고 말합니다. 내 돈, 내 능력, 내 시간으로 하면 내가 영광받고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슨 봉사를 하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으로 알 뿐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된 것이 저는 역대상 29장 14절 말씀이라고 특별히 생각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무엇이며 저의 백성이 무엇이기에 우리가 이렇듯이 기쁜 마음으로 바칠 힘을 주셨습니까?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셨으므로 우리가 주님의 손에서 받은 것을 주님께 바쳤을 뿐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누구 겁니까? 내 겁니까? 하나님 것입니까? 여러분의 새 생명은 어떻게 얻었습니까? 여러분의 힘과 노력으로 얻었습니까? 주님의 핏값으로 얻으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생명을 이제 어디에 바쳐야 될 것인가는 결정났습니다. 우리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아낌없이 바치는 오늘 본문의 바울과 바나바가 됩시다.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봅시다. 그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사람에 의하여 영원히 아낌을 받는 영원한 생명의 삶으로 일구어져 갈 것입니다. 정말로 한 번밖에 살아갈 수 없는 내 인생, 내 생명, 오늘 여러분이 이미 찬양한 것처럼 우리의 생명을 바쳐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바울과 바나바에게 주었던 그 은혜를 부어주셔서 생명을 걸만한 진리와 사람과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남은 생애를 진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 때문에 구원받는 영혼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나 때문에 변화되는 영혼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나 때문에 복을 받는 영혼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